안녕하십니까. 오늘이 개천절, 하늘이 열리는 시월 삼일 일요일 아침 리더십 티비 백여섯 번째 시간을 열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발길 트기는 덕을 쌓는 행동이며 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 다음 단계로 덕 쌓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조직에서 조직의 지도자가 조직 구성원들에게 덕을 쌓는 방법입니다. 첫째는 지도자는 항상 관심을 가지고 조직 구성원들을 관찰을 해서 문제점을 찾으면은 덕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에이아이가 출퇴근 시간에 사원들의 얼굴을 보고 회사를 그만둘 사람이다 아니다를 판단을 해서 인사 담당자에게 알린다는데, 에이아이는 이런 판단은 정확할지 모르지만은 덕으로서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노력으로 정말 관찰을 잘해서 덕으로 해결을 해야 하는 것이 지도자의 역할이고 리더십이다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인간은 아침의 기운은 날카로워지고 낮의 기운은 무디어지며 저녁 때 기운은 집에 돌아갈 생각만 한다는 겁니다. 이 저녁 기운을 항상 아침 기운이 되도록 만드는 것이 지도자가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예를 든다면은 여섯 시에 퇴근이라면은 오후 한 네 시나 다섯 시 사이에 지도자가 간식을 사간다거나 더운 여름 같으면은 아이스크림을 사가서 같이 나누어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간담의 시간을 갖는다면은 그 구성원들이 감동을 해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일을 할 것이라는 겁니다. 관찰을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도자는 집무실에 앉아서 보고받고 결재받을 것이 아니라 항상 찾아가서 보고받고 결재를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떤, 어, 많은 어떤 애로점이나 문제점이나 아니면은, 어, 그 현장 상황을 이렇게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판단을 해서 문제가 생겼다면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지도자라는 겁니다. 예를 든다면은 한 사람이 일을 잘한다고 해서 모든 업무를 그 사람에게 집중시켜 준다면은 그 사람은 오래 가지 못하고 회사를 그만두겠죠. 그러면은 인재를 하나 잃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때 그때 가능하다면은 지도자가 업무를 공평하게 조정해 주는 역할을 해야 구성원들로부터 덕을 쌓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지도자로서 사리사욕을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사리사욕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은 지도자로서 구성원들에게 덕을 쌓지 못하고 덕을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예를 든다면은 자기 이득을 위해서, 자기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또 한 단계 높은, 어, 음, 승진을 하기 위해서 아래 사람을 다구치고 또, 어, 뭐 결과를 빨리 내라고 달달달달 볶는다면은 아래 사람으로부터 불평불만이 늘어나서 빨리 일을 수행하기보다는 오히려 일이 더 더딜 것이다 하는 겁니다. 바로 지도자의 사리사욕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도자는 개인의 이득을 차리기 위해서, 어, 일을 할 것이 아니라 구성원에게 더 많은 이익이 돌아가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지도자가 일을 할 때에는 그 업무나 행정이나 인사나 이런 것이 구성원들이 봤을 때에 공정하고 공평하고 정당하게 행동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어야 덕을 쌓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직에서 중간 리더가 상사에게 덕을 쌓는 행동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상사에 대한 존경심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상사게, 상사가 마음에 안 들고 상사가 하는 행동이 좀 불만이 있더라도 상사에 대한 쌍소리는 하지 말아야 된다. 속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내가 모시고 있는 상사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욕 얻어먹지 않게끔 내가 일을 하고 도와줘야 된다. 그것이 상사에 대한 존경심이고 상사에게 덕을 쌓는 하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항상 상사와 접촉 및 접촉 유지를 해야 된다. 그러려면은 하루에 한 번 이상 상사를 접해서 보고를 하고 결재를 받고, 그리고 항상 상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어디를 가고 있고 또 무엇에 지금 관심이 많은지 이런 것을 잘 찾아내고 연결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사에 대한 평가는 칭찬 육십 퍼센트, 직언 사십 퍼센트 균형을 유지해야 되는데, 직언을 할 때는 이런 몇 가지 원칙을 어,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업무를 받았을 때에 그 업무를 한번 분석해 봤더니, 아, 이것은 법이나 규정이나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는 그 정확한 문제점과 대안을 가지고 직언을 해야 되고, 한 번은 당연하고 두 번까지만 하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나 개인의 이득보다 회사의 이익이나 업무의 효율성이나 또 상사의 이익을 위해서 직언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 업무가 결정이 됐을 때는 법에 저촉되지 않는 한 최선을 다해서 참여를 해라 하는 겁니다. 만일에 이 일을 했을 때에 법에 위반되고 규정에 위반되고 공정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면은 좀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상사와 나는 한편이라고 생각을 해라. 왜냐하면은 미우나 고우나 상사는 나의 스승이라는 겁니다. 무언가 상사로부터 배울 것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나의 능력 향상의 대상으로 생각을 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사는 항상 내 편이라는 생각은 버리지 말아야 상사로부터 덕을 쌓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덕을 쌓는 결론이 무엇일까 하는 것이죠. 제일 먼저 상사를 평가할 때는 나에게 유리하나 불리하나 하는 관점에서 보지 말고 스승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잘났거나 못났거나 상사는 모두 나의 스승이다 하는 인식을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후배들에게는 내가 선배니까 나는 너희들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래서 후배들의 인격을 모독하고 후배로에게 군림하는 자세가 가질 것이 아니라 후배들의 잘못을 시정시키고 가르쳐주고 친밀감을 주는 애정과 지도 육성의 대상만으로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선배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동료들을 생각할 때는 자기 이익을 위하여 볼썽사납게 싸워야 하는 대상으로 보지 말고 내 마음의 우상으로 생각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덕을 쌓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동료는 선의의 경쟁자로 인식하여 협력하고 도와주는 대상으로 생각해야 덕을 쌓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사회생활에서 친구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덕을 쌓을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어, 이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더십 티비 백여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